아, 아, 아. 자, 여러분들, 네, 오늘 드디어 신규 시즌 어, 공지가 떴습니다. 어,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사월 이십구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신규 클래스 이 종 출시됩니다. 지금 그게 보면 신규 클래스와 소속팀 컬러 함께 출시 예정. 아직 뭐가 출시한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누가 봐도 노스텔지아 플러스 K리그 시즌이 또 뜨지 않을까. 음, K리그 시즌 노스텔지아 플러스 플러스 K리그 시즌 보면 일단은 활용도 뭐 다른 거 볼게요, 여러분들. 아래 개선 볼게요. 감독! 야, 이 K리그 감독님 나오네, 여러분들. 김남일 형님, 저 홍명보 감독님, 어? 김태화 형님, 설기 형님, K리그 감독 형님도 나오네. 지금 보면 이제 느낌이 지금 노스텔지아 플러스 K리그 시리즈 좀 나오지 않을까. 보면 밑에 상황 보면. 그 다음에 선수 체험 변경, 어, 시오 월컷이랑 데프 이런 선수 바뀝니다, 여러분들. 어디 어디 어디? 어, 김상희 형님도 있고 선수 클럽 주 요거는 이제 비니시우스 이거 바뀐다고 합니다. 여기에 이십, 이십일로 강화. 뭐야 이거 강화. 강화 연출 스킵할 수 있는 게, 어? 야, 뭐냐 이거? 강화 연출 스킵할 수 있대, 여러분들. 야, 이거, 이거 잠깐만, 게이드가 아니야, 여러분들? 강화 이거 짜스! 짜스! 이거 스킵할 수 있어, 이거. 야, 강자 개꿀인데, 이거? 야, 짝스 저 기다리는 거 스킵할 수 있어, 그냥. 그 옛날에 피파 삼도 있었어, 여러분들. 스킵하는 거. 알죠, 여러분들? 옛날에 피파 삼 때 결과 안 보고 그냥 스킵 넘어가는 거 있었어, 원래. 피파 삼 때. 음. 그 지금 스킵이 나왔네, 여러분들. 아이템 다수의 아이템 아닌 하나 개봉할 때, 오, 하나도 스킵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이제 원래는 한 두 개 이상이었는데 하나. 보유 아이템 만료일자가 가까운 아이템 편리하게 찾을 수 있도록 만료일 순으로 정리. 와, 포메이션 A, B, C 별로 구단가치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. 야, 이거 A 스쿼드, B 스쿼드, C 스쿼드 세 개 가능하네, 여러분들.
응? 모바일 거래가 떠요 이제? 잠시만요. 이적시장 비정상 이적시장 특정 계정 간의 거래 과도하게 진행될 경우 아래 두 가지 적용. 거래 선수의 기준가 반영 제외. 제한 적용된 일자 거래 선수 구매 판매 제한. 야, 이거 뭐냐 이거는? 그니까 그니까 이게 지금 보면 계정 간에 과도하게, 그니까 갑자기 말도 안 돼 오십 개 하나 계정이 오, 오십 개 왔다 갔다 거리면 이상하잖아. 음. 제가 그때 말했던 선수 구매하고 팔고 구매하고 팔고 하는 거, 무한 반복되는 거, 그 거래는 백오십 개 나오고 그런 거 있잖아. 그게 지금 바로 적용된대 여러분들. 음. 강화 등급으로 선수 검색. 강화 등급으로 선수 검색 가능해요 여러분들. 그리고 이제 세부 능력 백십이에서 백삼십육으로 확대. 근데 이 클래스 검색 좀 더 편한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, 아, 클래스 마크 추가. 선수도 빠르게 바, 판매, 어, 판매 빠르게 할 수 있도록. 하, 이거 진짜 오늘 모바일도 거래량 표시 확인합니다. 이제 드디어 모바일 저희가 매일 불편했던, 맞죠? 라커룸 지나가고 채팅 채팅도 뭐 저거 이제 없앨 수 있고 좀 더 편리하게. 오케이. 리그 경기 경기 종료 후 다음 버튼 클릭된다고 합니다. 이제 수정됐다고 합니다. 스페셜 매치. 근데 스페셜 매치 요즘 많이 하나? 나 스페셜 매치 있는지 모르는데 거의 안 하는데. 음, 거의 안 하지 않나? 어. 모바일 저, 접속할 경우 피씨 버전 친구 목록에 피씨방 접속 안내되었던 현상 오류 추가. 어, 오프라인 안내 바꾼다고 합니다. 공식 경기 감독 모드. 아, 이건 아직 스킵 안 나오네. 아, 이거는 약간 스킵이 나와야 되는데. 아, 스페셜 매치. 아, 이, 난, 난 이거 이거 스쿼드 배틀. 아, 잘못 말했다. 이 스쿼드 배틀, 스쿼드 배틀. 스쿼드 배틀 안 하지 않나? 음. 새로 이렇게 추가. 일단 쿠폰 줍니다, 여러분 또. 그리고 신규 클래스 임대 선수 목요일날 뜬다고 합니다. 목요일날. 그리고 접속 플레이 또 이번 오월달에 똑같이 이벤트를 합니다. 오월 접속 이벤트 여러분들. 페이벨 포인트샵 이번에 페이벨 포인트, 포인트샵이네. 나온다고, 나오는 것 같아요. 음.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.
아니, 디아이와이가 원래 제일 좋은데 이벤트는 여러분들, 그죠? 자, 디아이와이가 원래 이벤트 제일 좋은데 이건 이제 그럽니다. 자, 그 다음에 신규 복귀 이벤트 끝이네 여러분들. 와, 근데 신규 이거, 아, 신규 클래스 이게 제일 난 이거랑 어딨어 이거, 이거랑 이거 강화, 강화랑 이저씨랑 이거 스케이프 할 수 이거 거래랑, 그리고 이거 비정상선인 이거 거래, 이게 바로 되는 건가? 어, 이게 바로 적용되는 건가? 그, 자, 그 자리에서? 음. 근데 엠씨 시대를 한번 봐보자 여러분들. 지금 공지가 떴는데 과연 엠씨 선수들이 과연 시세가 어떻게 될 것인지. 엠씨 대 잠깐 시대 봐보자. 호나도 아니고 발락 백사십구. <gasps> 진짜 많이 들었다. 호나우두 백오십억, 카카, 굴리트 백사십억. 야, 왜 이렇게 떨어지냐? 다 떨어져 있어 이미. 음. 뭐 시세가 뭐 지금 이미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노스에 누가 나올지 궁금하다 여러분들. 어, 호날두는 없을 것 같아요. 호날두는 이십일 토티는 이십일 토티는 오히려 올라갈 수 있어. 호날두 같은 경우는 비피가 풀리니까 이제 지금 딱 여기서 점점 올라갈 수 있어요. 다시 아이콘 시대 봐보자. 마지막 아이콘 베컴은 한 장 있죠. 앙리, 토레스. 아이콘 시대는 뭐 움직임이 없네요. 지금 현재 현재 아이콘 시대가 뭐 움직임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음, 그런 건 없어요. 아마 저 노스텔 시대는 일단은 나 엄청 많이 출시 안 할 것 같고, 저번에 우리 여기 지금 이에이 알죠 여러분들? 뭐 떡번 나왔잖아 여기. 어, 여기 나왔던 그 지정형님, 뭐 피를로, 뭐 백검 등등 여기 나온 선수 약간 좀 추가되면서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? 음, 라이센스 뭐 추가된 건 없는 것 같아요. 네. 어, 그렇게 완전히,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약간 준아이콘 느낌, 준아이콘 느낌처럼 나오지 않을까? 않을까.
그때 여러분들, 자, 저 뭐지? 그 피파 그 사이트 뭐죠, 여러분들 이름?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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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시세, 시세 보는 거 있잖아. 아, 시즌 보는 거, 시즌 보는 거. 약간 시즌 보는 거 뭐지, 이름? 피파 어디 튀는다? 어, 여기, 여기 보면, 자, 지금, 여기 보면 중국은 십구 월드레전드 표시가 이거 봐봐. 여러분, 이게 준아이콘 느낌이죠, 여러분들. 십구 월드레전드. 근데 노스텔지아도 약간 똑같은 약간 느낌이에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약간 준아이콘 느낌처럼 나오지 않을까. 음. 좀 조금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진짜 구매하기 힘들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그나마 K리그 시즌이 좀 나오면 그 K리그 많이 예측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음. 그렇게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, 여러분들. 음. 그래서 유튜브 영상 여기까지 했습니다, 여러분들. 바로 유바 노스텔지아 나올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